당시는 1948년 12월 1일 국가보안법이 공포돼 남한에서 활동하던 공산당, 남로당이 불법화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선택한 전략이 바로 합법투쟁. 합법적인 테두리 안으로 들어와 공산당이 아닌 척 가장하며 신생 대한민국을 흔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1차 목표로 삼은 곳이 바로 1948년 출범한 대한민국의 초대국회, 즉 제헌국회였습니다. 남로당의 국회 공작 책임자는 이삼혁이었습니다. 1948년 12월 말 난파된 이삼혁은 국회 소장파의 중심이었던 동아일보 정치부장 출신 노일환 그리고 이문원 두 명의 국회의원을 포섭해 1949년 2월 남로당에 가입시켰습니다. 이삼혁은 2월 27일 서울 삼각동 보안관에서 이들을 만나 첫째, 국회에 미군 철퇴안을 상정하라. 둘째, 상정이 어렵거나 부결되면 즉시 유엔 한국위원회에 미군 철퇴를 주장하는 진언서를 제출하라. 셋째, 미군 철퇴안에 찬성하는 연판자 100명을 확보하라는 지령을 내립니다.